오마이베란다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토요일 근무를 마치고 들어오자마자 엄마가 없으면 밥도 잘 안 먹는 아들내미 밥 차려주고요. 얼른 베란다로 들어왔습니다. 변화가 생겼거든요. 그 변화를 보여드리기 전에 다육이들 오늘 제가 정신을 차렸잖아요. 베란다 온도가 적정 온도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문을 살짝 열어줘서 오늘 온도는 딱 창문이 딱 요만큼 열려있는 요 상태로 지금 현재 온도가 8도를 나타내고 있어요. 사실 한 11시 넘어가면서는 창문을 좀 닫아주긴 해야겠더라고요. 5도 이하로 내려가게 되고 아침에 일찍 와서 요만큼 열어줍니다. 내일은 기온을 봐서 제가 있는 동안에는 환기를 확 해줄 수 있는데 사람이 없는 동안은 외기 기온이 이 베란다 환경을 어떻게 지배할지 몰라서 아직 과감하게 문을 열어주고 나가지 못했어요. 낮 동안 제가 없는 동안에 지금 베란다에 타이머가 2개 달렸어요. 이것도 하나 있고 이 아래쪽은 지금 미니 서큘레이터를 24시간 중에 인터벌을 넣어서 작동이 되도록 해 놓은 거고요. 요건 지금 생장등을 낮 시간 하루 4시간에서 5시간 켜지도록 하기 위해서 장착한 건데요. 생장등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워낙 베란다 천정 저 그 생장등 소켓이 달린 저 동그라미 자리가 베란다 원래 전등이 있던 자리였고요. 저 자리를 전등은 저렇게 베란다 창가 쪽으로 긴 형광등으로 달렸고 저 자리는 비어져 있었는데 종전에 있던 소켓을 달고 저렇게 약간 UFO 타입의 좀 넓은 원형의 생장등을 달았어요. 왼쪽 형광등을 끄고 저 생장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왼쪽 형광등을 끄고 정중앙에 달린 식물 생장등만 켜니 저런 느낌이 나요. 뭔가 주변을 은은하게 밝히면서 빛이 어떤 각도로 넓게 파장이 펼쳐지는데요. 사실 기대하기는 제 생각에 여기 사단 철제 선반 위에 있는 다육이들까지 영향을 받았으면 좋겠지만 그건 제 욕심이지 않을까 싶고, 현재 저 생장등은 빨래 건조대 위에 있는 아이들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올라가서 다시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. 생장등에서 이렇게 곧바로 제가 자를 한번 대보니까 대략 생장등 파장에서 40cm 정도 아래쪽에 이렇게 콩분들과 작은 화분들이 건조대 선반에, 빨래 건조대 선반에 놓여져 있어요. 이 친구들은 분명하게 이 생장등에 영향을 받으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콩분이나 여기 작은 화분들은 생장등에 도움이 클 것 같고, 대신 이제 아래쪽에 있는 친구들은 햇볕에 더 의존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이 생장등의 판매처가 빛솔 LED 생장등인데, 거기서는 사실 이 생장등으로부터 거리 가로 중심에서 왼쪽 오른쪽 60m나 또 아래쪽으로는 한 70m까지 영향이 미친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서 생각보다 그 베란다 안쪽에 있는 다육이들, 선반 상단에 있는 다육이들한테는 어떤 이 생장등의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네요. 이게 이 등이 묘하네요. 카메라 안에 들어오니까 파장이 눈부시지 않고 카메라에 이렇게 담기네요. 신기하네요. 현재 느낌적 느낌으로는 사실 생장등이 천정에 달리니까 구조적으로 베란다에 아무런 거추장스러움을 주지 않는 점은 참 좋은 것 같은데, 저 등의 효과를 최대한 누리려고 한다면 좋은 선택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저는 공간이 좁아서 내도록 저렇게 달기를 희망하면서 저 등을 샀어요. 근데 좀 써보면서 전구를 2개나 3개로 늘려보는 방식으로 이용해 볼까 싶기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한평 베란다에 지금 1구의 생장등, 저 30와트라고 해서 현재까지 없었던 최고 출력이라고 하거든요. 당장 다육이들이 저 생장등이 달렸다고 해서 빠른 시간 내에 어떤 변화를 볼 수는 없겠지만 다육맘으로서는 굉장히 안심이 되는 오늘입니다. 생장등이 한편 베란다에 들어왔고요. 이제 저는 이 추운 일기 속에 베란다 안에 온도를 10도 이상 올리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5도에서 한 10도 사이에 있는 것이 가장 좋은가 싶으면서 그 온도 관리에 신경을 좀 써야겠다고 생각하는 저녁입니다. 생장등에 대한 어떤 제품이나 가격 이런 건 영상 편집하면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